안녕하세요. 한의사 강용혁의 심통부리기입니다. 부부든 연인이든 서로 간의 문제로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때 남녀 간에 가지는 기본적인 다름이 있는데, 이를 서로 이해를 하지 못해서 불필요하게 더 큰 갈등으로 확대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부부싸움이 배우자에게 깊은 상처를 남기지 않기 위해서는 현명하게 대처하는 공부도 필요할 겁니다. 그런데 젊은 부부들 중에는 남녀 간에 발생하는 서로 간의 본능적 차이에 대해서 잘 몰라서 굳이 오해하고 반목하지 않아도 될 부분 때문에 힘들어하게 됩니다. 이 부분은 결혼 전에 연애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사례를 한번 보시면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결혼 4년 차인 30대 주부 K씨입니다. 공황장애 때문에 내원했습니다. 한약을 먹고는 조금 안정이 되었는데도 또 나중에 다시 나빠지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이 계속 듭니다. 그리고 최근 건망증 증세도 조금씩 있는데 이게 혹시 반복되다가 치매가 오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까지 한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부쩍 죽음이라는 단어가 자꾸 떠올라서 괴롭고 우울하다고 호소합니다. 아직 치매와 죽음을 걱정할 나이도 아니죠. 그런데 K씨는 왜 그런 걸까요? 처음 가슴이 두근거리고 숨이 잘 안 쉬어지는 공황 발작이 생긴 게 부부싸움 직후였습니다. 한참 언쟁 후에 K씨의 남편은 이제 그만하자라며 방으로 휙 혼자 들어가 버렸습니다. 근데 K씨는 이 문제를 결론도 안 짓고 그냥 내버려 두면 다음번에 또 똑같은 문제로 싸울 일이 반복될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래서 K씨는 남편과 이 문제를 더 대화로 풀기 위해서 남편이 들어가 있는 방으로 쫓아 들어갔습니다. 이야기를 좀 더 하자고 하니까 남편은 계속 더 할 이야기가 없다라며 이제는 아예 집 밖으로 휙 나가버렸습니다.
이때 K씨는 자신이 남편으로부터 철저히 버림받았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주일을 집에서도 서로 대화도 없이 냉전기를 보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K씨는 남편이 자신에게 아무 말도 안 하는 것은 투명인간 취급을 하고 철저히 무시하는 태도라고 해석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해석이 바로 K씨의 공황장애와 자꾸만 죽음이 떠올려지는 불안증의 진짜 원인입니다. K씨 생각에는 지금 이 문제도 해결이 안 됐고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남편과 앞으로 계속 더 부부싸움을 해야 한다고 생각됐기 때문이죠. 그리고 앞으로 살면서 계속 부부싸움을 할 때마다 남편이 지금처럼 회피하면 나는 또 답답해서 그때마다 숨을 못 쉬고 공황발작이 지난번처럼 오게 될 것이다. 이런 결론에 도달한 겁니다. 신랑은 똑같이 부부싸움을 해도 이렇게까지는 안 힘들어하는데 왜 K씨는 공황장애가 올 정도로 이렇게 힘든 걸까요? 이는 싸움이든 흥분된 상황에서 남녀가 보이는 정서적 반응이 서로 상반되기 때문입니다. 여성인 K씨는 부부싸움을 하면 말로써 풀고 뭔가 해법을 찾고 싶어 합니다. 이렇다 저렇다 남편으로부터 확답을 받기를 원합니다. 근데 남편은 서로 간의 이견이 확인되었으면 더 이상 얘기해봐야 그건 무의미하다라고 여깁니다. 그래서 더 말할 필요도 없다라며 그 뒤로는 피해버리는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를 두고 아내인 K씨 입장에서는 자신을 남편이 무시하는 무성의한 태도다라고 여긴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부부싸움 때 남편이 저렇게 나오면 나는 지난번처럼 공황장애가 또 올 것이다 라고 지레짐작을 한 거죠. 그래서 남편을 쫓아다니면서 왜 피하냐며 계속 다그치고 남편은 그냥 할 말이 없다라며 피하는 악순환만 반복이 된 겁니다. 자, 과연 K씨의 남편은 결혼 생활에 너무 무성의하고 아내를 무시하기 때문에 대화를 계속 피하는 것이었을까요? 이 대목에서 남녀 간의 정신심리적 차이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자, 여자분들끼리 전화통화를 할 때 한번 떠올려 볼까요? 전화 용건은 너무 간단합니다. 내일 오후 4시에 어디 어디에서 만나자.
딱 이 약속을 확정하기 위해 전화를 건 겁니다. 그러면 남성들 같으면 내일 4시 알았어. 거기서 보자. 라면서 딱 1분이면 통화 끝이죠. 근데 여성분들은 어떤가요? 이런 경우에도 전화를 1시간씩도 붙들고 대화를 합니다. 남성들 입장에선 내용을 들어보면 별 이야기도 없습니다. 남성들은 해답을 찾으면, 정답을 찾으면 더 이상의 대화는 필요 없는 겁니다. 그러나 여성들은 다릅니다. 대화의 목적은 정답 찾기가 아니라 정서적 소통과 공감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약속 장소도 확정했고 내일 만나서 이야기를 해도 되지만 오늘도 정서적 공감을 위해서는 1시간씩도 또 통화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만약 남편이 아내 통화를 듣고 있다가 아니 내일 볼걸 뭔 전화통을 그리 오래 붙잡고 있냐며 짜증이라도 낸다면 어떻게 할까요? 이게 바로 남녀 간의 차이입니다. 어느 게 더 낫다 옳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신체 구조가 다르듯이 정신 구조도 다른 거죠. 이성과 감정 중에서 어느 것을 목표로 하느냐도 남녀 간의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갈등 상황이 생겼을 때는 남녀가 평소와는 정반대로 달라집니다. 여성은 더욱 차분하고 이성적으로 돌변합니다. 평소의 감정적인 모습과는 달리 자꾸 이성적인 해결책부터 찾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K씨처럼 부부싸움을 해도 정답을 찾기 위해서 계속 더 대화를 하자는 식이 됩니다. 그러나 남성은 또 정반대로 달라집니다. 평소에는 이성적이고 정답만 찾다가도 싸움이나 흥분한 상황에서는 이성은 마비되고 감정적인 모습만 강해집니다. 남성은 부부 싸움이든 동료와의 싸움이든 길 가는 사람과의 싸움이든 흥분하면 이성은 마비되고 충동적인 감정만 강해집니다. 말로 조근조근 따지고 설명하는 남성은 몇 안 됩니다. 그래서 남자들끼리 계속 더 싸우고 말다툼을 하다 보면 결국엔 거친 욕설이나 주먹 다짐으로 가고 마는 것이죠. 근데 지금 부부싸움을 했습니다. 더 흥분해서 계속 말을 하다 보면 아내를 주먹으로 때릴 수도 있는 거죠. 안 되겠죠. 그래서 그런 상황을 본능적으로 피하려고 하는 겁니다. 아니면 대신 집안의 물건을 집어던지거나 하죠. 그리고 그런 상황도 피하기 위해서 그냥 자기 방으로 들어가 버리거나 지갑이나 휴대폰도 안 갖고 집 밖으로 휙 나가버립니다.
이렇게 흥분했을 때는 남성은 감정적 충동만 남았는데 이성적으로 돌변한 여성은 자꾸만 더 대화를 해서 해결책을 찾고 싶은 겁니다. 남녀가 영원한 엇박자인 거죠. 그래서 K씨처럼 피하려는 남편을 끝까지 쫓아와서 더 말을 하자는 거죠. 흥분한 남성 입장에서는 이제 주먹다짐하자는 걸로 여겨지는 겁니다. 그래서 피하려고 하는데 아내는 또 말을 걸고 당신 입장은 뭐냐며 꼬치꼬치 더 물어본 겁니다. 이건 남녀 차이가 있는 건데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고 계속 분란을 더 키운 거죠. 지금 내가 이미 흥분해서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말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일단 피해버린 겁니다. 이건 아내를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너를 말로는 설득시킬 수도 없고 그렇다고 내가 내 잘못을 인정하고 설득당할 만한 상황도 아니고 그러니까 일단 유보하고 그만하자 이런 겁니다. 그리고 흥분이 가라앉고 나면 그때 이성적으로 다시 이야기하자는 겁니다. 만약 내 남편이 다른 남성과 길에서 주차 문제로 언쟁이 붙었다. 더 거칠게 계속되면 어떻게 될까요? 남성들끼리는 욕설이나 주먹다짐으로 갈 수도 있겠죠. 이렇게 내 남편이 흥분했을 때는 어떻게 하는 것이 잘하는 것일까요? 일단 흥분이 가라앉도록 거리를 떼놔야겠죠. 그런데 이런 상황을 상대를 무시한다라고 해석해버리니까 아내인 K씨는 답답해 미치겠다는 겁니다. 자신을 무시하고 불성실한 태도로만 여기다 보니 공황장애로까지 이어져 버린 거죠. 여성들이 잘 모르는 부분 중에 일과 가정에 대한 것도 있습니다. 여성은 남편이 직장과 일도 중요하지만 가정과 아내가 항상 더 우선이길 바랍니다. 그래서 K씨는 자신이 갑상선 암에 걸렸을 때 직장 송년회에 남편이 참석한 게 너무 섭섭하다고 말합니다. 남편은 사장님도 참석하는 자리라 눈치가 보여서 꼭 가야 한다고 했지만 아내인 K씨는 하찮은 회사 송년회보다도 지금 암에 걸린 아내가 더 못한 존재냐라며 자신이 무시당했다고 여긴 겁니다. 이런 남편을 믿고 과연 평생을 함께 해야 할까, 지금 그런 걱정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K씨는 회사가 중요해, 내가 중요해 이런 화두를 놓고도 부부싸움을 자주 하게 됩니다. 싸우면서도 나랑 이혼을 하든 그 회사를 그만두든 하나를 택일하라 라고 남편에게 언성을 높인답니다. 그러면 남편은 아니 어떻게 일을 그만두냐 라고 말하게 되겠죠. 그러면 K씨는 이게 또 너무 섭섭합니다. 남편은 자신보다 일을 더 소중하게 여기는 냉혈한처럼 여겨지는 거죠. 그래서 또 사소한 일로도 계속 더 싸우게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 문제도 남녀 간의 차이를 역지사지로 생각해 보면 간명합니다. 만약 남편이 내가 중요해, 우리 아이가 중요해, 하나만 선택해. 나를 선택하고 아기를 갖다 버리든지 아니면 아기랑 살 거면 나랑 이혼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남성은 원시시대 때부터 사냥을 나가서, 즉 밖에서 일을 해서 집에 있는 처자식을 부양해야 한다는 책임감 속에서 살아온 존재들입니다. 남성의 무의식에 뿌리 깊이 각인된 본능 같은 것이죠. 밖에서 일로 승부하고 그로 자신의 정체성을 느끼며 살아가는 그런 존재입니다. 근데 아내가 그런 일을 포기하라는 건 결국 남편더러 그냥 나가 죽으라는 말이나 마찬가지가 되는 겁니다. 반면 여성의 본능은 아이를 낳고 양육하는 일입니다. 아이를 구하기 위해선 엄마가 불구덩이에 뛰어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본능을 포기할 수 없는 것처럼 남성도 일을 포기할 수 없는 거지요. K씨의 남편이 유독 비가정적이고 아내를 위할 줄도 모르는 나쁜 놈이라서가 아닙니다. 자기 일과 일터를 잃어버린다는 것은 함부로 흥정이나 타협의 대상이 아닌 거지요. 이건 원시 시대 때부터 거의 모든 남성들에게 각인된 본능입니다. 아내를 회사나 일보다 더 사랑하지 않거나 무시해서가 아닌 겁니다. 그리고 남성들 또한 여성들이 부부싸움 할 때 자꾸 대화를 하자는 것을 너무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남성들은 곧잘 여성이 지적하는 부분을 자신들이 맡은 일을 제대로 해내지 못했다, 자신이 잘못했고 못난 걸 지금 자꾸 추궁하고 있는 것이다, 이런 느낌을 가집니다.
그래서 남성은 여성 앞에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게 무척 어렵습니다. 뭔가를 잘못했다는 것은 해법을, 정답을 찾지 못한 것이고, 정답을 찾지 못한 것은 내 일에 실패했고, 내 일에 실패한 건 자신의 인생이 실패한 것으로 그렇게 간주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아내의 대화 요구가 자꾸만 자신의 인격이나 능력과 자질을 문제 삼으려고 드는 것으로 그렇게 느껴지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이 무능력해지면 아내는 더 이상 자신을 사랑해주지 않을 거야 라는 본능적 사고를 하게 됩니다. 불안이죠. 그래서 잘못을 시인하지 않게 되고 더더욱 대화를 피하려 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성은 그냥 마음이 어지러운 문제에 대해서 함께 해결책을 찾아보자는 의도였던 것이지 남편을 추궁하거나 모자라다라고 말을 하려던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처럼 부부싸움 이면에는 남녀 간의 오래된 정서적 차이점이 있는데 이를 모르면 큰 오해를 불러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함께 사는 동안 부부싸움은 계속할 수밖에 없겠죠. 이때 서로가 당장의 끝을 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극단적인 상황, 즉 끝을 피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때도 내 방식만이 옳은 것이 아니라 남녀 간에 분명한 입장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걸 이해할 필요가 있겠죠. 이상 한의사 강용혁의 심통부리기였습니다.